성우세요? 난 그분 어떤 분인지 잘 모르셔가지고. 네. 자, 북극 지방. 아, 이번 판도 꽤 악랄하네요. S51에다가 중전 8대죠 지금. 경전은 불독하고 엘크. 경전에, 아, 경전 그래도 우리도 불독 있네. 이런 판은요, 위가 좀 약할 것 같은데 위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일단 내가 중앙으로 가볼까?
중대 전진.
초반에 빠르게 중앙 쪽으로 내려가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진짜요? <laughs> 아, 쓸 일이 없으니까 그냥 안 쓴 지 거의 1년 됐어요. 네. 자, 어서오세요. 초반에 살짝 여기 보다가 바로 걸리면 밑으로 내려가는 걸로 합시다. 일단 그렇게 노선 잡아도 될 것 같아요. 나니? 이거 걸리지 않았을까요? 뺍시다 일단. 내가 육감이 없으니까 저걸 자신을, 오우씨. 자, 라인메탈 나이샷이에요. 아, 엘크 잡은 건 작지 않은데 저거? 내 생각에는? 일단 천천히 봐요. 불독이 여기까지 들어갔는데도 아무 그거 또 없어가지고. 잠깐만. 아, 킹타가 여기로 왔네? 이건 희소식이지. 근데 불독이 어디 있을까요? 내가 여기 깊숙하게 나가도 될라나? 불독과 1대 붙으면 내가 지거든요? 아직은 좀 심사숙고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불독이 어디 있는지만 위치를 알면. 아, 지금 아군이 먼저 이렇게 들어갈 군번이 아닌데 내 생각에는. 여기 있다. 불독이 여기 있다. 나 보고 있나? 저기 보고 있죠? 빼요. 그냥 빼요, 빼요. 몇 대 맞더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4호죠? 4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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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호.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욕심 안 부리기 잘했다. 욕심 부렸으면 바로 죽었죠, 지금. 일단 불독은 위치를 고정시켰고, 아군도 여기서 멈췄어요, 일단. 이렇게 되면 열쇠는 여기네. 여기 싸우면 어떻게 되는지.
날 죽일 수 있다고 보고 지금 아니지? AL의 44 그냥 내려갔네요? 이러면 나도 가야지. 네, 아까 여기 4호가 이거 쏘고 있었잖아요. 그걸 생각하면 나도 여기로 가야지 맞을 것 같은데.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날 쏴라 그냥.
맞췄습니다.
빗나간 내게다가 운 좋죠?
통 실패.
아직 괜찮죠?
목표물 고정 완료.
아직 3, 4 아직 여기 못 보고 있죠? 그리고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
조준 취소.
라인메탈 그냥 옵니다. Help예요. 라인메탈 말고 어차피 보는 친구 없거든요 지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라인메탈을 봉인한 것만으로도 지금 수익을 줄 수 있을 정도의 상황 아군이 만들어주면 정말 좋거든요? 쐈죠?
궤도에 맞았습니다. 연료 탱크가 고장났습니다. 교전.
잡았다.
잡았고. 교전 허가 바랍니다. 관통 성공.
자, 지금은 어차피 얘한테 맞으면 한 방이야. 어차피 맞으면 한 방이야. 사양 안 해도 돼요. 근데 이렇게 안 노리네. 지금 이렇게 하고 있네 지금.
목표물 고정 해제.
이러면 내가 몸사냥이 낫죠. 지금 라인메탈 날 잡을 생각이 없나 보네. 얘. 상당히 오래 잡았는데 여기서 지면 좀 그러겠네. 그냥 잡을 생각을 했죠 이제.
제대로 전차를 버려야 됩니다.
자, 불독 잡았네. 자, 민라인 어떻게 됐으려나? 지면 안 돼요. 라인메탈 이렇게 지금 붙잡았는데. 아, 근데 잠깐만. 위험하겠는데? 이거 지겠는데? 위험해요. 문제는 지겠다. 어떡해. 야, 뒤에 숙삼, 뒤에 숙삼, 뒤에 숙삼. 뒤에 숙삼. 아, 어떡해. 역전당하겠다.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위는 어떻게 되냐요?
아, 이거 킹타 풀피네. 역전패네요, 이거. 얘가 졌구나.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
졌어요. 진 것 같다. 이 시점에서 지금 라인메탈이, 아, 여기 있는 건 별로 좀 안 좋네요. 안 좋다. 아니면 이 킹타를 자주포로 한 방이라도 보낼 수 있으면, 아, 이야기가 다를 것 같기도 한데. 불독이 뒤 잡나요? 불독이 뒤 잡나요? 자, 강수 썼죠, 지금? 네, 한 대 맞는 거를, 뭐야, 뭐야. 네. 좋아요, 좋아, 좋아. 자, 킹타, 킹타. 오케이, 오케이. 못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이러면 아직 모르겠다. 왜냐하면 숙삼은 라인메탈 한 방이고, 네. 자, 말씀드리는 순간 나이샤! 자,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자, 다시 재역전인가요? 여기까지 보니까? 자, 지금 순간에서 라인메탈 풀피는 무섭죠? 그리고 불독도 있어요. 자, 근데 지금 아까 라인메탈 처음, 네, 그죠. 처음 스팟 됐을 때 그 위치에서 거의 벗어난 게 없어요, 지금. 아직. 자, 라인메탈이 풀피 4호였던 거를 그냥 잡고요. 자, 아군이, 자, 이 티거가 현재 저격할 수 있는 라인에 있습니다. 자, 이전 차는 킹탄한테 저격받았어요. 킹탄 더 뒤에 있다는 소리예요. 네, 이렇게 되면, 아, 이렇게 되면 안 좋습니다. 라인메탈 그냥 한 대 맞을 생각으로 나와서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걸 도와줄 수가 있나요, 지금? 아, 도와줄 수는 있겠네요. 도와줄 수는 있습니다. 자, 라인메탈이 욕심 부리려는 순간이 재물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 각, 자. 네, 이건 맞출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먼저 나가면 안 되죠? 네, 먼저 나가면 안, 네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 각, 안 되나? 아, 하지만 여기, 네, 킹타가 요쪽으로 쏘네요. 아주 현명하죠? 이렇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네. 자, 이걸로 적팀이 가시 우위를 가져갑니다. 자, 라인메탈 딱 됐을 때 그거를 못 맞춘 것 같죠? 아무래도. 요 불독 시체도 있었고, 약간 좀 애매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얘가 그냥 계속 그냥 뒤에 있어도 괜찮았는데, 자, 이렇게 되면, 자, 어떻게 되려나? 킹타가 지금 피가 많아가지고 다시 이제 적팀이 우리가 됐어요. 만약 피해를 받지 않고 라인메탈을 따로 잡는데 성공을 하면 아직 게임은 미궁이 되겠지만, 라인메탈이 먼저 오히려 앞장서죠, 이거. 이 결과 어떤 결과가 나올지. 일단 엠십이가 앞으로 같이 간다는 건 초강수거든요. 자, 이런 상황에서는 진짜 어떤 조언도 좀, 네, 함부로 하기 힘들죠. 네, 기방이 지금 능산이가 아니라는 것 정도는 이제 알 것 같아요, 저도. 엠십이도 가만히 있어도 위험하고. 네, 라인메탈 가는 쪽으로 확실히 자주각을 내겠다, 지금 이런 심정으로 오는 거거든요, 엠십이는. 자, SOL! 네, 나이스 샷! 자, 이거 뜻밖의 SOL을 잡았네요. 다른 전차도 아니고. 근데 이걸로 일단 위치는 다 걸렸습니다. 지금 앞으로 가는 건 별로, 네, 득책은 아니에요. 뒤로 빠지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죠. 네, 라인메탈 꽤 신중하네요. 지금은 무승부가 되는 한이 있더라도 앞으로 가서 승부를 빨리 보려는 것보다는 5분 남았지만 그래도 지금은 뒤로 가는 게 낫다고 느껴요. 네. 이거 팽팽한데요? 여기까지 가면 이게 아직 아군이 불리하다고 말할 수 없는 게 동일선상 라인이기 때문에 적이 만약 스팟이 됐을 때 아군 자주포가 한 방이라도 어느 정도 영향을 주는 공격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게임이 모르게 돼요. 아직, 네, 승률은 이 시점에서 그래도 한 45%는 가지고 있지 않나. 50%까지는 아니겠지만. 네. 이러고 나서 그냥 적팀이 그냥 되게 순순히 이쪽으로 와줘서 뒤를 잡히면 이제 저희가 거의 졌다고 해도 되겠지만. 네, 이래서 월탱은 심리전이에요. 자, 신중하게. 제가 적팀이라면 이쪽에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여기. 지금 라인메탈이 그거를 경계하고 이렇게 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엠십이도 요 위치에 있는 건 나쁘지 않아요. 밑에 적이 오지 않는 한 위에 적이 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괜찮습니다. 지금 이 배치는. 물론 근데 여기서 스팟이 적 됐을 때지 라인메탈이 이 이상 가게 되면 엠십이가 여기 있어도 못 쏴요. 자, 3분. 자, 4분 남았어요. 자, 엠십이는 다시 본위치 잡습니다. 엠십이가 그냥 가만히 안 있고 계속 움직이면서 근접 라인을 잡으려고 하는 것 같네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뭐 자기 목숨 살려면 그게 가장 낫습니다.
네, 근데 적이 먼저 공격을 걸려는 움직임이 지금까지는 느껴지지 않아요? 근데 SOL이 앞으로 간다는 거는 적이 어떻게 앞으로는 갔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보통은. 자, 어디로 갔을까요? 이쯤 되면 이제 슬슬 이제 위치가 완전 미궁이 되는데, 네, 추측도 이제 하기가 힘들죠. 자, 이럴 때 뭐 설마 언덕 위에 있진 않겠고. 네, 지금 그래가지고 정면을 가보죠. 네, 이미 점령하긴 늦었어요. 지금 이렇게까지 시간 끄는 순간 이미 점령 늦었고 이제 전멸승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양서로 간에. 물론 이럴 때 저기 깜짝같이 뒤로 딱 와가지고 점령을 한다 이러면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네. 자, 그러니까 저도 일찍, 네네네! 스팟 됐습니다! 자, 점령 쪽이죠? 자, 이거는 뒤로 가야 돼. 일단 스팟이 됐다는 것 자체가. 네, 근데 여기까지가 안 보이면 둘이 같이 있다고 말해도 될 것 같거든요? 자주포 같은 경우에 위치 잡고, 자주포가 지금 좀 위험하지. 여기까지 가서 위치 잡고, 라인메탈은 여기서, 하는 게. 자, 2분 남았어요. 자, 점령 갑니다. 2점일 것 같아, 내 생각엔. 이거는 바로 그냥 이렇게 올라가서 쳐야 되는 게 맞아요. 물론 1점일 경우에 가도 되지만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요 순간, 여기까지 간 순간 2점 뜬다 이러면 위험합니다. 자, 자주는 여기로 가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 네, 자주는 저기로 가죠. 이게 훨씬 나아요. 자, 아직까지 1점입니다. 라인메탈을 따로 행동하고 있나봐요. 자, 보였습니다. 자, 라인메탈도 보여요? 올라가면 안 되죠? 올라가면 더 잘 보입니다. 자, 이거 되게 위험한.
제대로 쏠 수 없습니다.
아, 네, 잡았습니다. 그래도 한 대 잡았어요. 자, 최종포가 아니죠? 아, 최종포죠? 아, 이거 그거구나. 자, 오! 야! <laughs> 야, M12, 네, 제대로 한 방 먹였네요. 네, 잠깐만, 이러면 경솔해지면 안 되지. 이러면. 네, 이러면. 네, 지금 자주포 한 방은 상당히 컸어요. 자, 이것 때문에 지금 게임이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한 방에 죽지 마라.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30초 나왔어요. 라인메탈 나와야 됩니다.
30초 남았어요. 라인메탈 가야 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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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야! <laughs> 아, 이렇게 무승부인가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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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남았습니다. 자, 10초 남았어요. 네, 앞으로 못 가게 해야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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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메탈. 자, 10, 9, 8, 7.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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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laughs> 아, 그거 썼어야 되는데. 으아, 으아, 아, 씨. 라인메탈 잘 하다가, 아, 이런 망했네. 아, 이런. 아, 방금은 라인메탈이 좀 침착하게 했어야 했는데 좀, 아, 이거 급했네요. 야, 티거 축하드립니다. 지금 뭐 먹었냐? 탑건에. 야, 야, 대박이네요. 여러가지로. 네, 아, 괜찮은, 뭐 나쁘지 않은 공방이었습니다. 인상 깊었네요. 수고하셨습니다.